우리 일주일 전에 헤어진 언니한테 줘야 될 것 같아.
위로의 선물 바로 드립니다.
그래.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새로운 남자를 보러 가.
그래, 새로운 남자를 보러 가.
알았지? 응, 응. 좋아, 좋아.
더 좋은 사람 많을 거예요. 예.
자, 그럼 마지막 선물.
자, 아, 저희 리액션 게임 한 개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선물 여러 개가 있네.
자, 자, 그리고 화이트 어, 진로에서 켈리 맥주 그리고 꿈의 세트예요. 자, 어, 미안하지만 미성년자분들은 게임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어, 빈트 할 거야.
어, 큰일 나, 경찰 와, 경찰 와.
응.
오, 자, 이번엔 게임으로 바로 갑니까?
자, 이번에 리액션 게임 할 건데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냐?
네?
내가 총을 쏠 건데, 자, 이 조수한테 한번 시범 보여달랄게.
네. 네.
빵! 이렇게 소리로 리액션을 해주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소리를 잘 표현해주신 분께. 자, 바로 갈게요. 그러면 저, 어.
내가 이거보다 잘할 수 있다.
응. 잘하지 않아도 돼. 어, 너, 너, 그렇지, 오케이.
어!
갑니다. 자, 저, 도전 바로 갑니다.
도전 바로. 용기 있어, 용기 있어. 그럼 내가 바주카포 한번 쏴줄게.
어. 바로 좋다 보여?
빵!
어, 어, 잘한다.
괜찮아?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만은 많이.
괜찮아. 그만, 그만, 그만.